광주시가 인공지능과 금융의 융합을 통해 미래 신산업 육성에 나섭니다. 광주시는 28일 시청 비즈니스룸에서 광주은행과 전북은행이 참여한 가운데 JB금융그룹 공동전산센터 구축을 위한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계기로 광주시는 AI 금융 융합허브 조성을 본격화합니다. 광주은행과 전북은행은 전산 인프라를 통합해 AI 기반 디지털 금융을 고도화하고 인력 양성과 보안체계 강화 등도 함께 추진할 계획입니다.
협약을 맺게 돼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광주시의 정책, 여러 가지 정책이 있습니다. 정책에 함께 발맞춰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협약 잘 서로 협의해서 이행이 잘 되도록 저희도 노력하겠습니다.
광주시는 이번 협약을 통해 금융 ICT 융합 생태계 확산과 AI 금융산업 및 고용 창출 등 지역경제 활성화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공동전산센터 구축을 계기로 광주가 인공지능 중심 도시로 한 걸음 더 도약하길 기대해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예진입니다.